이제 세 번째 지문 볼게요. 어, 바다 아래의 세계는 마법과 같다. 그다음 가주어, 진주어니까 진짜 주어를 해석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to부정사 하는 것은 어떻다? 놀라게 만든다. 이렇게 돼요. 문장 전체의 동사가 이 be동사인데 be동사는 몇 형식이다? 이 형식이다. 그래서 be동사 바로 뒤에 오는 얘가 보어. 특히 주격 보어인데 주격 보어는 누구랑 관련이 있는 거다? 주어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메이징 하면은 놀라게 만드는 이란 뜻이고 amazed 하면 놀라움을 느끼는 이란 뜻이었었거든요. 그래서 ing는 감정을 일으키는 거라서 사물 관련이라고 했었고 ed는 감정을 느끼는 거라 사람 관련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보시면 주어가 to부정사인데 to부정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물 관련이라고 보아서 ed가 아니라 ing가 사용이 된 거야. 그리고 이 to부정사 보시면 지각동사가 사용이 돼서 지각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의 원형 ing지. 그러니까 여기를 swim 대신에 swimming이라고 써도 상관이 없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어, 고래들과 그리고 화려한 색깔의 피시, 물고기들이 물을 관통하여 평화롭게 수영을 하는 것을 보는 것은 놀라움을 일으킨다. 그 다음 이 사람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대요. 그래서 one of 복수명사 하면 뭐뭐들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리고 관계대명사절 나와서 화살표 앞으로 보냈거든. 근데 이 관계대명사절 안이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가목적어, 진목적어 형태가 사용이 되기도 했고 to부정사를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바로 앞에다가 의미상의 주어를 사용을 한 것도 중요한 문법이거든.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되냐? 만약에 to부정사가 의미상의 주어가 있으면 뭐부터 해석한다? 의미상의 주어 먼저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 해석하고 진짜 목적어 해석하고 목적격 보어 해석하고 동사 해석하는 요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이 환경, 여기서 이 환경은 그 바다 안에서의 환경을 얘기하겠지. 이 환경과 그리고 그곳의 놀라움을 explore, 탐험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다. 이렇게 돼요. 다시 이 자크라는 사람은 우리가 바다 환경과 그리고 그곳의 놀라움을 탐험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다. 그는 천구백십 년에 프랑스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일생의 매료됨을 가졌대요. 그러니까 매료됐다는 건 푹 빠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에 빠진 거야. 첫 번째는 swimming, 수영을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Underwater 하면 이건 물 아래니까 수중 세계라고 해석을 할게요. under이 수중의 란 뜻으로 사용이 돼서 그래서 수영을 하는 것과 그리고 수중 세상을 어떻게 하는 것, 관찰하는 것에 일생의 매료됨을 가졌다. 다시, 그는 천구백십 년에 프랑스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수영하는 것과 그리고 수중 세상을 관찰하는 것에 일생의 매료됨을 가졌다. 또는 뭐 일생의 매료됨을 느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요. 천구백사십삼 년에 이 사람은 최초의 뭐를 만들었다? 수중 호흡기를 만들었대요. With the help of A 하면 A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그래서 프랑스의 엔지니어인 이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그 다음 또 나왔어요. 뭐가 나온 거야? 가목적어, 진목적어, 그리고 투부정사의 동작을 하는 사람인 의미상의 주어까지 또 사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전치사구가 이렇게 두 번 나오잖아. 그래서 괄호가 두 개면 어디서부터 해석한다? 뒤에서부터 해석을 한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 자, 그러면 한번 다시 볼게요. 이 장치는, 여기서 이 장치는 앞에 나온 the first aqua lung, 그러니까 최초의 수중용 호흡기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최초의 수중용 호흡기는 누가? 사람들이 공기를 위하여 위로 올라와야만 할 필요 없이 오랜 시간 동안 물 속에서 머무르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그 다음 현대의 스쿠버 다이빙은 이 발명품으로부터 발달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물속에서 숨 쉴 수 있는 호흡기가 생기고 나서야 스쿠버 다이빙이라는 스포츠가 생겨났다는 얘기인 거야. 그 다음 이 사람은 또한 카메라를 만들어냈대요. 근데 어떤 카메라인지 관계대명사절에서 설명을 하거든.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리고 여기 수동태가 사용이 됐다는 거 중요해. 이 사람은 깊은 물 속에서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카메라를 만들어냈고 그리고 그는 그것을 사용했다. 끊고 뭐 하기 위해서? 그의 최초의 바다 다큐멘터리를 촬영하기 위하여. 여기서 필름은 영화라는 뜻이 아니라 촬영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 거야. 그 다음 계속해서 이 사람이 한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게다가가 나온 거야. 게다가 이 사람은 이제 세 번째로 뭐를 한 거냐면은 다이버들과 그리고 과학자들과 함께 바다 아래에 있는 뭐 이거는 뭐 잠겨진이란 뜻이겠죠. 잠겨진 고대 로마의 배를 어떻게 했다? 탐험을 했대요. 그 다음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있으면 이걸 우리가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고 이렇게 콤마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두 단어로 늘린 다음에 해석을 해야 돼. 어떤 단어로 늘려서 쓰냐? 여기에 제가 써놓은 것처럼 접속사 and, but, so, for 이 네 개 중에서 그 상황에 어울릴 만한 접속사를 우리가 하나 고르고 관계대명사의 앞에 있는 단어를 선행사라고 하잖아요. 이 선행사를 he나 she나 it 같은 대명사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특히 주의할 점은 콤마 which인 경우에는 이 선행사의 대명사 자리 있잖아. 여기 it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 it은 뭐를 나타내냐면 앞문장 내용 전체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관계대명사의 바로 앞에 있는 단어 하나가 선행사인데 콤마 which의 경우에는 이 콤마 which 앞에 있는 내용 전체가 선행사가 되기도 하는 거야. 근데 앞문장이 하나니까 it으로 바꿔서 썼다는 얘기죠. 이 경우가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리고 그것은, 그래서 이 그것은 뭘 얘기하냐면은 이 사람이 다이버들과 과학자들과 바다 아래에 있는 잠긴 로마의 배를 탐험한 사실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이것은 최초의 수중 고고학적 연구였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으로 물속에서 진행이 되어진 고고학 연구였다는 얘기인 거야. 그 다음, 다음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어디에 생략이 되어져 있는지예요. 자, 예전에 항상 얘기를 했었는데 서로 관계가 없는 명사가 두 개가 연달아 나오면 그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빠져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고 했어. 보시면 우리가 평소에 말할 때 모든 것, 그 이렇게 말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관계없는 명사 둘이 나오면 그 사이에는 뭐가 빠지게 되는 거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빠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괄호치고 화살표 앞쪽으로 보낸 거죠. 그는 그가 여기서 보시면 이 관계대명사절 속에서 또 괄호 칠 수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전치사 플러스 명사 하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 하나 이렇게 괄호를 쳤어. 그러면은 관계대명사절에서 실질적으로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건 이 주어랑 동사밖에 없는 거야. 근데 얘가 배우다라는 동사잖아요. 을를 붙여볼까? 무엇 무엇을 배우다 말 되죠. 근데 목적어가 없잖아. 그래서 얘가 무슨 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야. 자, 해석을 해볼게요. 그는 그가 다른 사람들과 바다에 대해서 배운 모든 것을 어떻게 하고 싶어 했대요? 공유하고 싶어 했대요. 그래서 그는 첫 번째 뭐를 하기 시작을 했냐? 책을 쓰기 시작을 했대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뭘 했냐면 텔레비전 시리즈를 촬영을 했대. 뭐라고 불리는 이러이러한 제목이라고 불리는 텔레비전 시리즈를 촬영을 했대. 그 쇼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아홉 시즌 동안 계속되었다. 여기서 run은 달리다란 뜻이 아니라 계속되다란 뜻으로 사용이 된 거야. 그 다음 bring A into B 하면 A를 B에 가져오다 이렇게 해석이 돼서 그 쇼는 수중 세계의 아름다움을 수백만 사람들의 집으로 가져왔다. 그 다음 삶의 나중에, 이 얘기는 뭐 말년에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삶의 나중에 이 사람은요. 어, 여기서 보시면은 damaging effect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damaging은 해로운이란 뜻이고 effect는 영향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이 effect라는 단어는 주로 뭐랑 같이 쓰냐면 이 전치사 on이랑 같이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effect on A 하면은 뜻이 어떻게 되냐면 A에 대한 영향 이렇게 해석이 돼. 그럼 얘는 뭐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에 대한 누구누구의 영향 이렇게 해석하면 딱 맞아요. 자, 한번 다시 해석을 해볼게. 삶의 말년에 이 사람은 바다 환경에 대한 인간 활동의 해로운 영향에 대해서 걱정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바다에서 사람들이 하는 활동이 바다 환경을 해치게 될까봐 걱정을 했다는 얘기야. 자, 그럼 어떤 뭐 새로운 어떤 해결책 같은 걸 이 사람이 생각을 해냈겠죠. 천구백칠십삼 년에 그는 자기의 이름이죠. 이게 자기의 이름을 딴 어떤 단체를 시작을 했대. 끊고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하면 뭐뭐 하기 위하여 란 뜻이죠. 그리고 bring A's attention to B 하면은 A의 뭐 관심을 B로 끌다 이렇게 해석이 돼서 사람들의 관심을 이 중요한 문제로 어떻게 하기 위해서, 끌기 위해서 이 단체를 만들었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이 중요한 문제라는 건 뭘 얘기를 하냐면 바로 앞에 나왔었던 요 부분이야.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바다 환경에 대한 인간 활동의 해로운 영향, 여기에다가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는 얘기야. 오늘날 이 사회는, 이 단체를 얘기하죠. 오늘날 이 단체는 more than이 붙어있으면 뭐뭐 이상이란 뜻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삼십만 명 이상의 멤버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오늘날 이 단체는 삼십만 명 이상의 회원을 가지고 있다. 어떤 회원들인지 또 관계대명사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지. work on 하면은 뭐뭐 하는데 애쓰다 라는 뜻이라서 세계의 바다를 보호하려고 애쓰는 것을 어떻게 하고 있는, 계속하고 있는 그러한 삼십만 명 이상의 회원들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continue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 와도 되고 동명사 와도 되기 때문에 여기를 working이라고 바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야.